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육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신앙의 행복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죄 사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죄 사함을 받는 것, 여기서 죄라는 것은 인생이 하나님의 명하신 바 그리고 인생에게 요구하시는 바 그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상태를 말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인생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심으로 그 믿음을 얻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인생에게 더 이상 죄를 묻지 않으신다 하였습니다. 죄사함을 이루는 예수 믿는 믿음, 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은혜가 되는 것은 이 믿음을 얻기까지 인간의 어떠한 공로나 어떠한 자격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서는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이 전혀 없었거니와 오직 하나님께서 인생을 사랑하심으로 행하여 주신 구원의 역사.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일한 것이 없음에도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게 된다면 그는 행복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것, 그것은 곧 죄사함이 되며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공로요 하나님의 의가 되기에 하나님의 은혜라 말하게 됩니다. 행복한 신앙, 행복한 영혼, 그리고 행복한 삶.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변화의 시간들을 갖게 되는 것이 곧 믿는 이들의 행복이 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참으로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